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이에요. 자, 오늘 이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지금 삼선에 있는 돌의 개수가 다섯 개죠. 이 돌의 개수가요, 네 개일 때, 그리고 다섯 개일 때, 여섯 개일 때 결과가 다 달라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돌이 네 개 있을 때는 이 백이 무조건 죽는 거고요. 자, 여섯 개가 있을 때는 무조건 살아있어요. 흑이 먼저 둬도 이 백은 안 죽어요. 자, 그렇다면 다섯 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먼저 두는 쪽이 잡거나 살거나 하게 되는 거죠. 백이 먼저 두면 살고요. 흑이 먼저 두면 백이 죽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이 다섯 개의 공간, 이 다섯 칸에서 백이 어떻게 살게 되는지 이걸 보기 전에 먼저 네 칸과 여섯 칸을 한번 간단히 보여드리고 오늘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 네 칸, 이거는 뭐 정말 쉬워요. 자, 보세요. 백의 입장에서 흑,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 궁도를 늘릴 수밖에 없어요. 그쵸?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젖혀가는 게 궁도를 최대한 늘리는 거잖아요. 젖히고 막고 여기서 잇거나 호구치거나 뻗거나 셋 중에 하나인데요. 백이 어떻게 두더라도 흑이 반대쪽을 젖혀 있게 되면 이 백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돌이 어디에 있어도 죽어요. 자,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네 개는 그냥 죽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삼선의 돌이 쭈르르 이렇게 놓여지는 이러한 사활은요, 대국하다 보면 실전에도 종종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돌이 여섯 개 있을 때요. 자, 이때는 안 둬도 살아있다 말씀드렸죠. 흑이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거 역시 궁도를 줄여야 돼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먼저 젖혀서 두게 되는 거죠. 젖히고 이었어요. 자, 그럼 백은 궁도를 늘리게 돼요. 자, 반대쪽을 젖히고 그 다음에 호구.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게 이렇게 뻗었을 때 팔궁도의 형태잖아요. 이걸 그냥 딱 호구를 쳐버리면은 급수가 두 개가 나와요. 칠 번과 팔 번. 그쵸? 오른쪽을 젖히고 이렇게 궁도를 줄였을 때 육궁도의 형태, 급수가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요 양쪽이 맛보기가 된다는 소리예요. 흑이 어떻게 둬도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런데 치중을 가면은 요 오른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한번 막아주면 되죠. 그럼 급수는 계속해서 두 개. 백이 살았죠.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만약에 흑이 이 일 번으로 젖히지 않고 그냥 뻗는다면은요, 이 백이 왼쪽을 막 젖히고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좀 복잡하죠. 자, 이거 그냥 간단하게 막아버리시면 돼요. 그럼 이제 흑이 왼쪽을 젖혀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가운데 호구. 그러면은 치중 가고 치중을 가봤자 흑이 할 수 있는 거는 빅. 빅이면은 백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돌아가서 흑이 삼 번으로 젖히지 않고 그냥 뻗는다면은요. 자, 항상 이렇게 팔궁도 형태가 나왔을 때 이런 돌은 급소가 두 개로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자, 항상 위에 오 번, 육 번이 급소예요. 자, 이 오 번과 육 번은, 아니, 오 번을 이 밑에 쪽으로 아무리 치중을 가봤자 넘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고 나면은요, 흑이 뭘 해도 잡을 수가 없어요. 궁도가 너무 커요. 자, 이거를 막, 어, 이런 식으로 치중을 먼저 가고 막 해, 하더라도요, 궁도가 크기 때문에 결국 위에 급소 두 개가 남아 있어서 잘 안 잡히는 거죠. 암만 해봤자 이건 안 되니까 한번 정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한번 요거 만들어서 놔보세요. 어쨌든 이렇게 팔궁도 형태가 나오면은 살아간다는 거. 그래서 돌이 여섯 개가 있으면은 그냥 살아있는 거예요. 위에 공배가 채워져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어, 오늘 요 문제도의 형태 다섯 개를 볼까요? 여기서 흑이 둘 차례라면 뭐 당연하죠. 너무 쉽죠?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아무데나 젖혀 이으면 돼요. 그러면 백이 이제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어요. 호구를 쳐도 안 되고요. 있는 거는 이 상태로 그냥 죽었고, 뻗는 거는 궁도 줄이기, 그 다음 치중까지 정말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럼 이제 백으로 사는 방법을 찾아봐야죠. 자, 백으로 어떻게 살리시겠어요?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모양에서 특히 중급자분들은 어, 이 백을 살리기가 어렵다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조금 전에 어, 궁도를 늘리는 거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모든 사활의 기본은 결국 궁도거든요. 첫 번째는 궁도를 늘리는 거, 두 번째가 이제 급소 자리를 찾는 거예요. 거꾸로 잡을 때는 궁도 줄이기와 치중을 하는 거고요. 이 문제 역시 백이 막 이런데, 자, 백이 막 이런데 속안에 아무리 더 봤자 이상하죠. 자기 집 스스로 줄이는 거거든요. 흑이 어디가 됐든 궁도를 줄이면 그냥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역시 백은 궁도를 늘릴 수밖에 없는데 왼쪽 오른쪽 모양이 똑같으니까 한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젖히고 맞고 여기서 보통 잇거나 호구 치는 걸 생각하잖아요. 자, 근데 잇는 거는 왼쪽으로 흑이 궁도를 줄였을 때 이게 죽어있는 모양이죠. 그냥 끝이에요. 그럼 삼 번으로 얘가 이렇게 호구라도 되어 있어야 이 장면에서 이 급소 자리를 두고 살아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삼 번 자리를 호구를 치게 되면 흑은 왼쪽에 궁도를 그냥 줄이는 게 아니라 치중을 먼저 갈 수가 있잖아요. 치중을 가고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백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을 때, 아니 지킬 때, 그때 흑이 왼쪽에서 궁도를 줄이게 되면 이제는 두 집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게 쉽지가 않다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궁도를 늘린 다음에 여기서 잇거나 호구보다 궁도를 조금 더 늘리는 거 있죠. 한 집이라도 더. 그게 바로 뻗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흑이 왼쪽에서 궁도를 줄였을 때 이제 백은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아무데나 두면은 곡사궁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둬도 호구가 두 개라 사는 거고요. 자, 이게 삼 번이 이렇게 돼 있을 땐 칠 번 자리가 급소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이 삼 번으로 뻗었을 때도 이제 흑이 궁도를 줄이기 전에 이 급소 자리를 먼저 땅 때리자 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요, 이거 그냥 이어주시면 돼요. 결국은 흑이 궁도를 줄일 수밖에 없는데 이 밑으로 단수를 땅 치면서 두 집 너무 쉽게 만들죠. 살았어요. 끝이에요. 물론 이거 막은 다음에 가는 게 더 좋을 거고요. 어쨌건 사 번이 안 돼요. 자, 그럼 어, 이런 모양에서 보통 이렇게 뻗어져 있는 모양에서 급소로 이렇게 일선으로 치중 가는 수를 또 많이들 생각하실 거예요. 이 수의 의도는 뭐죠? 백이 뭔가 이렇게 이 왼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음에 끊어서 환격의 형태 이런 거 만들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근데 사실 이렇게 되더라도 흑이 왼쪽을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쉬운 방법은요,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시면 돼요. 이거 붙이면은 흑이 궁도를 줄여봤자 급소 자리 백이 먼저 갈 수 있고요. 흑이 궁도를 줄인 다음에 이렇게 가봤자 백이 왼쪽 끊어 잡아서 살아갈 수가 있죠. 자, 그럼 결국 오 번 자리 뒀을 때 흑이 뭐 이런 데 위로 어, 세워가가지고 그 급소를 빼앗아야 되는 건데, 자, 요, 요 오른쪽 끊어가는 거 약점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백은 다시 한번 왼쪽으로 궁도를 늘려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쉽게 살죠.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찌르고 와봤자 그냥 뭐 이어줘도 되고, 이거 뻗으면 맞고 치면 있고, 벌써 곡사궁 나왔죠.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십일 번으로 틀어 막아도 되고요. 따내면 계속 뒤에서부터 쪼여 메워서 그냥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살고 뭐 이렇게 뻗어도 살고 다 살아갈 수가 있어요. 궁도가 너무 크죠. 자, 또 육 번으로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이때는 그냥 이렇게 돌려치기, 그리고 단수까지 쭉쭉 쳐주시면 돼요. 흑이 어차피 살아갈 수 없고요. 이거 막아가면은 두 장 그냥 떼주고 이렇게 하나 단수 땅 치기만 하더라도 너무 쉽게 살아가죠. 이렇게. 자, 결론은 뭐예요? 일 번으로 젖힌 다음에 삼 번으로 가만히 늘어주면은 어, 사실 아니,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치중을 가도 안 되고요. 궁도를 줄여도 안 되고요. 뭘 하더라도 이 백은 잡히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그래서 변 쪽에서 이런 모양이 안 나와본 분들 없을 거예요. 대국하다 보면은 분명히 언젠가 한 번은 나오거든요. 이 평생 바둑 두면서 이런 모양 안 나올까요? 저도 여러 번 나왔었는데. 그래서 돌이 네 개가 있을 때는 무조건 죽었다. 그리고 여섯 개 있으면 무조건 살아있다. 그래서 다섯 개는 먼저 두는 쪽이 잡거나 산, 살거나 한다. 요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수읽기 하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거, 흑으로 백을 괴롭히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모양이 나오게 된 배경 간단히 한번 보여드리고 계속 이어서 한번 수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 모양은 바로 이런 형태. 어, 백의 날일자 걸친 흑이 협공을 했을 때 삼, 삼을 들어가면서 나와요. 자, 이 정석에서 아까 그 모양이 어떻게 나올까요? 바로 이거죠. 보통 원래 정석은 이거 맞고 밀고 나와서 젖혀 있고, 그리고 흑이 이을 때 한 칸 뛰는 게 정석이죠. 이제는 뭐 꽉 있지 않고 보통 이렇게 많이 넘어가죠. 자, 근데 아까 그 모양은요, 오 번으로 밀어가야 되는 이 장면에서 백이 젖혀서 나온 거예요. 그냥 젖혔기 때문에 흑이 막았고 호구를 쳐서 단수 치고 이었죠. 이때 한 칸을 뛴 게 아니라 두 칸을 뛴 거예요. 백이 어 뭔가 흑을 조금 더 튼튼하게 해주지 않고 조금 더 빨리 뛰어나가겠다, 그런 의도로 이제 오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진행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실, 아까 그 문제도는 여기까지 흑돌이 두어진 거고요. 사실 십이 번은 둘 필요가 없는데 이 밑에 있는 백돌을 조금 더 강력하게 공격하기 위한 그 수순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자리까지 돌 배치를 해 놓은 거고요. 사실 이, 이 돌이 없다 하더라도 이 밑에 있는 백을 공격하는 방법은 비슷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문제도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이 백돌을 공격을 한번 해 볼까요? 자, 보통 이러한 장면이 딱 나온다면은 대부분은 아마 이 밑에 있는 백돌을 어떻게 끊어갈까, 그거를 먼저 고민을 해볼 거예요. 자, 이 돌이 끊어지나요? 잘 안 되죠. 그냥 이렇게 막아서 젖혀가는 게 안 돼요. 단수 쳐봤자 이어주고 밑에 있는 흑을 살려갈 수가 없고요. 자, 또 일 번으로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죠. 젖혀봤자 끊고 이어버리면 그만이고요. 삼 번으로 먼저 끊으면 이걸 그냥 잡고 이렇게 오 번을 단수 맞는 게 아니라 사 번으로 이 왼쪽을 먼저 하나 치고 흑이 이을 때 잡아버리니까 이거 역시 안 돼요. 자, 그렇다고 일 번으로 뭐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것도 잘 안 되고요. 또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도 백을 끊으려고 하면은 잘 안 돼요. 자, 그럼 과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흑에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도 아니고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 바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넷 중에 하나, 바로 이 자리를 가는 거죠. 자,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의 뜻은 뭘까요? 보통 바둑 격언이 붙이면 젖혀라, 이게 격언이죠. 보통 이렇게 붙여가는 수는 백이 젖히거나 아니 위로 젖히거나 해서 상대방 후퇴하고 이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자, 근데 지금은 백이 이렇게 젖혀갈 수가 없어요. 이거 젖히는 순간 흑이 왼쪽을 딱 갖다 붙이거든요.
자, 그럼 이 왼쪽과 오른쪽이 끊어져요. 그냥 뻗어서 이렇게 뚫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막아야 되는데, 이때 일, 이 번의 교환 덕분에 밑에를 선수로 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왼쪽을 잡으면서 귀가 다 날아가는 거죠. 끊어봤자 이으면 그만이니까요. 어, 오른쪽 빵 때리면 주겠지만 이거는 백의 손해가 너무 크죠. 자, 그래서 삼 번으로 갖다 붙였을 때 백이 대책이 없어요. 백이 뭐 이걸 끝까지 버틴다고 하면은 이거 뻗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자고 하고 이 밑에를 막아서 귀에서 살아가는 거, 요 정도. 자, 근데 이 오른쪽은 완전히 끊긴 것도 억울한데 완전 망했죠, 백이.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또 밑으로 젖히면 어떨까요? 이때는 흑이 똑같이 이걸 붙여서 틀어 막을 수가 있어요. 어, 요 백이 아까 이 오른쪽으로 두 칸을 띄어서 나와 있었는데 이 백을 그냥 깔끔하게 막아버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너무 기분이 좋겠죠. 이렇게 백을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삼 번으로 더 재밌는 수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요 자리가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를 가는 거죠. 백이 오른쪽에 이어준다면은 이렇게, 어, 뚫어버릴 수가 있고요. 또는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 이거는 백이 붙인 다음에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물론 오른쪽에 있는 백이 약하긴 하지만, 자, 그래서 오 번으로 이렇게 둘 수 있어요. 백이 살려면 이걸 찝어야 되는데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을 때 다 잡히죠. 그래서 백의 최선은 팔 번으로 이렇게 잊지 않고 패로 버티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패가 난다면 당연히 흑이 좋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삼 번으로 흑이 치중을 들어갔을 때 결국 백은 이걸 뚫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흑의 다음 수, 그냥 찌르는 게 아니라 오 번으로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끊게 되면은 오른쪽 백 한 점이 이제 큰일 나니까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이거 도망갔다가는 더 큰일 나죠. 귀가 이제 위험하죠. 그래서 백은 육 번으로 살아갈 수 없고 왼쪽을 이어야 되고요. 이때 흑이 한 점을 잡으면서 단순하는 방 맞겠지만 밑에 있는 백을 어, 아주 강력하게 괴롭힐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백이 호구를 친다면은 뭐 이렇게 집 모양 없애주고 계속 뭐 위쪽이든 오른쪽이든 압박해 갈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실리로서 이득을 보면서 아예 백, 백의 집 모양을 없애러 갈 수도 있어요. 사실 십삼 번 자리를 안 둔다 하더라도 백이 이거 막아봤자 두 집 모양이 안 나요. 자, 찌르고 이렇게 치중을 가면은 왼쪽 따봤자 옥집이죠. 어, 백을 계속 곰마로 만들어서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십삼 번으로 흑이 어디를 둘지는 주변 배석에 따라서 실전 그 바둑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아무튼 흑이 백을 계속 괴롭히는 그러한 모양이고요.
어, 또 십 번으로 뭐 이렇게 막으면 어차피 이거 아직 못 살아있는 상태에서 흑이 끊어갈 수도 있으니까 뭐 흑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자, 이렇게 일 번을 붙이고 백이 밑으로 젖히면 치중을 가면서 백을 괴롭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자, 그래서 결론은 흑이 일 번 자리를 붙였을 때 백의 최선은요, 위쪽, 아래쪽 젖힐 수 없고요. 백은 이렇게 혹은 이렇게 가만히 늘어주는 게 최선이에요. 자, 이렇게 늘어주면 흑은 이 위쪽을 틀어 막으면서 백을 봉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걸 단수를 치고 계속 나가고 싶지만 이 아래쪽을 뚫고 나가는 약점 때문에 백이 치고 나가기가 힘들어요. 그죠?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러니까 뭐 이렇게 끊어서 뻗어가지고 싸움을 하자 하면은 싸울 수는 있는 거예요. 대신 싸움은 하는데 어쨌든 봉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백이 바깥쪽을 나와 있던 이 돌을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백에게 이 하변 쪽으로 진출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막았잖아요. 그것만으로 어, 그걸로 흑은 충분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정도로 만족해야 돼요. 자, 여기서 더 욕심내는 거는 사실 놀부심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틀어 막을 수가 있다는 거. 백이 이 번으로 이 왼쪽 요렇게 뻗으면요, 이제는 그냥 젖혀갖고 두 개는 뭔가 이렇게 사 번, 육 번까지 쭉 진행이 되니까 끊겼을 때 약간 불안불안하죠. 또 이렇게 붙여가지고 막 끊어가자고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삼 번으로 젖히는 게 아니라 가만히 늘어주는 게 조금 올바른 행마가 되겠죠. 어찌됐건 이 밑에 있는 백, 왼쪽에 귀 쪽에서만 살아가라 하면서 이 하변 쪽을 틀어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자리 갖다 붙이는 수가 첫 번째 공격 방법이었고요. 자, 두 번째 아까 보여드렸죠. 바로 이 자리. 자, 제가 이걸 처음 시작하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때는 이렇게 했어요. 백이 막을 때 찌르고 끊고 흑이 아무 수도 안 된다고 보여, 보여드렸죠. 이거는 흑이 백을 끊자고 할 때 이 모양이 나온 거예요. 자, 근데 흑은 이 백을 끊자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백의 집을 도려낼 목적으로 일 번 자리를 치중을 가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진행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삼 번으로는 여기서 찌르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을 하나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서 백이 뻗거나 막거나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막으면 아까 나왔던 그 모양, 바로 이렇게 끊고 나갈 때 뚫리는 이 모양이 다시 나오게 되는 거죠. 육 번으로 왼쪽을 지킬 수밖에 없고 <clears throat> 흑이 이 백 한 점을 잡아버리면서 백이 순식간에 곰마가 되니까 너무 화가 나는 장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사 번을 막을 수가 없어요. 결국 백은 이렇게 왼쪽을 이을 수밖에 없고요. 그럼 흑이 이걸 젖혀 나가게 되면서 이게 끊어져 있는 모양, 이게 사실 흑이 더 튼튼하기는 한데 이게 없다 하더라도 흑의 입장에서는 밑에 백집을 도려내면서 하변 쪽도 빼앗으면서 백의 형태를 곰마로 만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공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흑이 이렇게 치중을 들어갈지 아니면 갖다 붙이는 거를 둘지, 이건 주변 배석에 따라서 흑이 원하는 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 밑에 있는 백을 틀어 막을 것이냐, 아니면 집을 조금 더 부시면서 이렇게 도려내고 백의 형태를 곰마로 만들어 갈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요거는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일 번으로 갖다 붙이는 거는 약간 온화하게 두는, 어, 그런 약간 유연하게 둘 수 있는 그러한 수법이 되겠죠. 자, 자, 근데 둘 중에 하나를 좀 더 추천을 드린다면 저는 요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밀고 나오는 거. 어쨌든 하변 쪽은 똑같이 차지를 하면서, 어, 백을, 어, 못 살아있는 형태로 만들어 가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삼 번으로 밀고 나왔을 때 백이 바로 안 맞고 만약에 뻗어가지고 버틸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찌르고 맞고 치고 있고 여기서 이 흑을 어떻게 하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백이 약간 무리수예요. 왜냐면은 흑이 그냥 끝난 순간 백은 이 오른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 젖히게 되면은요, 단수 치고 도망가야죠. 이렇게 도망을 갈 때 꽉꽉 틀어 막을 수가 있잖아요. 지금 요거 치고 축이 걸려요. 그쵸? 근데 어쨌든 이거는 축관계가 하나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흑이 십구 번으로 그 자리를 막기 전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먼저 젖혀 놓는 거죠. 백은 이 밑에 있는 두 점이 잡히면 안 되니까 무조건 이걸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여기까지 교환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틀어 막아버리면 이 오른쪽 흑이 축으로 잡히지 않아요. 이제는 뭐 이렇게 해서 치고 돌려치기 요 하나 따내면 이렇게 휘돌이의 형태로 흑을 잡고 싶지만 이런 것도요, 흑에 한 몇 번만 더 나가주고 나면은 그 다음에 나중에 땄을 때 백돌이 막 단수 같은 게 되니까 흑을 잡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결국 백이 아주 아주 망하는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또 십 번으로 바로 막지 않고 이렇게 한 번 더 늘어준 다음에 막으려고 하면은 이제는 이게 조금 요 위에가 요 활로가 많아졌기 때문에 음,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대신 여기에서는 흑이 요걸 갖다 붙여서 탈출할 수가 있어요. 자, 백이 차단을 하는 거는 무리수고요. 이거는 잡을 때 가운데 있는 백이 먼저 잡히죠. 그러니까 결국 백은 십사 번으로 이 위쪽을 이은 다음에 뭐 봉쇄 이걸 씌우던지 밀던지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귀 쪽에 있는 백과 그냥 수상전을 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오른쪽에 흑돌이 뭔가가 있다면 이거 살려갈 수가 있다면 그냥 이렇게 나가서 귀를 다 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게 조금 불편하다 한다면은 이렇게 하나 있는 것만으로 해결이 돼요. 백이 먹여치기 같은 걸 해서 흑의 수를 줄이지 못하도록 먼저 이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막아봤자 어, 여기 세수 밑에 있는 흑 최소한 세수죠. 세수 세수니까 그냥 줄여버리면 끝이에요.
백이십팔 번으로 왼쪽을 막아봤자 다 받아주고 백의 수가 늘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흑을 제압할 수 있고요. 또 백이 치중을 먼저 온다. 이렇게 안쪽부터 줄이는 게 아니라 사실 이거 하고 이어도 흑이 이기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바깥쪽 귀 쪽부터 하나씩 천천히 들어가게 되면은 어차피 이거는 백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아무튼 이거는 흑이 최소한의, 최대한의 손해를 보면서 백을 잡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어찌됐건 백은 무리수라는 거. 그래서 사 번으로 뻗어서 흑을 잡자고 하는 거는 잘 안 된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어, 대국하다 보면 종종 나올 수 있어요. 특히 정석을, 나는 정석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의 백처럼 정석을 살짝 비틀어 가는 경우 있죠. 요럴 때 이런 맥들 어, 한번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